안녕하십니까? 삶의 마지막 순간 우리는 무엇을 마주하게 될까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이 피할 수 없는 질문 앞에서 한평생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온 신앙인의 마지막 모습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과 소망을 전해줍니다. 오늘 우리는 20세기와 21세기를 대표하는 미국의 복음주의 목회자이자 수많은 저서를 통해 전 세계 기독교인들에게 큰 영향을 끼친 존 맥아더 목사님의 마지막 순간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의 마지막 말 한마디 한마디는 그가 평생에 걸쳐 선포했던 메시지가 얼마나 그의 삶 깊숙이 뿌리내려 있었는지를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이들에게 이 은혜로운 소식이 전해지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은 생전에 천국에 대한 설교를 여러 차례 전했습니다. 1980년대에 녹음된 그의 한 설교에서 그는 천국을 향한 깊은 갈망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아는 모든 자들이 그와 함께 영원을 보내며 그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저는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갖기 원합니다. 문자 그대로 저의 하늘에 속한 형체를 더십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저는 이 세상을 떠나 영원한 축복 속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의 이 고백은 단순한 수사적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는 진실한 소망이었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른 뒤 그는 마침내 그토록 사모하던 주님의 품으로 돌아갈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후 그가 평생을 바쳐 섬겼던 그레이스 커뮤니티 교회에서는 그를 추모하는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동역자였던 마이크 리카르디 목사는 존 맥아더 목사님의 임종 직전의 순간에 대해 증언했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족이나 교회 성도들에게 남긴 공식적인 유언이 아니었습니다. 병상에 누워 마지막 숨을 몰아쉬던 순간 그의 영혼이 육신을 떠나기 바로 직전에 남긴 가장 순수하고 본질적인 고백이었습니다. 마이크 리카르디 목사에 따르면 존 맥아더 목사님은 마지막 순간에 고린도전서 15장 55절의 말씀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은 죽음 앞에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죽음의 권세를 이긴 성도의 담대한 승리의 선언입니다. 그리고 맥아더 목사님은 이 말씀을 단순히 암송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온 존재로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가쁜 숨을 몰아쉬는 사이사이에 이렇게 속삭였다고 합니다. 나는 아무런 쏘는 것을 느끼지 못한다. 나는 아무런 두려움을 느끼지 못한다. 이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죽음이라는 인간 최대의 공포 앞에서 그는 고통이나 두려움이 아닌 그리스도 안에서의 완전한 평안과 승리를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는 믿음의 고백이 그의 영혼을 온전히 붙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영혼은 내 영혼이 평안해 라고 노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짧은 마지막 말은 그가 가족들에게 남긴 유언과도 깊은 일관성을 보입니다. 그는 임종을 앞두고 자신을 둘러싼 가족들에게 과거 자신의 아버지가 자신에게 남겼던 것과 똑같은 당부를 남겼습니다. 신실함을 지켜라. 평생을 오직 말씀의 신실함을 지키기 위해 살아왔던 그가 다음 세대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유산 역시 바로 그 신실함이었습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의 신앙은 이처럼 엄숙하고 진지한 순간에만 빛을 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신앙은 가장 사랑하는 손녀와의 대화처럼 따뜻하고 다정한 모습으로 표현되기도 했습니다. 오래전 그의 손녀가 전화로 이렇게 물었습니다. 파파, 천국은 어떻게 생겼어요? 그러자 맥아더 목사님은 성경에 묘사된 천국의 모습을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 사랑스럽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천국은 황금처럼 보인단다. 그리고 12개의 문이 있는데 각각의 문은 거대한 진주 하나로 만들어졌지. 거리도 모두 황금으로 되어 있는데 속이 비치는 투명한 황금이야. 손녀가 믿기지 않는다는 듯 되물었습니다. 파파, 정말이에요. 그럼 정말이지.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단다.
그리고 아주 찬란한 보석들이 가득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그 황금과 보석들을 통과하면서 온 우주를 아름다운 색깔의 빛으로 가득 채운단다. 정말 놀랍지 않니? 이 다정한 할아버지의 설명을 들은 손녀는 망설임 없이 선언했습니다. 파피에이, 저도 갈 거예요. 맥아더 목사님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우리 아가도 갈 거지. 나도 갈 거란다. 내가 먼저 그곳에 도착하면 우리 아가를 기다리고 있을게. 보고 싶구나. 이 대화는 한 명의 위대한 설교가이기 이전에 한 명의 신실한 할아버지로서 다음 세대에게 천국의 소망을 얼마나 아름답게 심어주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바로 그가 손녀에게 설명해 주었던 그 영광스러운 천국에서 사랑하는 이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의 삶과 마지막은 우리에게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본향으로 돌아가는 영광스러운 관문임을 보여줍니다. 죽음에 쏘는 것은 죄에서 비롯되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십시오. 이는 주 안에서 여러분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실 것입니다. 죽음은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승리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변함없는 사랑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을 설정하시면 앞으로도 진리의 말씀과 감동적인 신앙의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고 함께 나누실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시오.